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자, 절예가 분석한 기보를 통해서 포석 부분만 두 판씩 공부해보고 있습니다. 자, 삼성화재배 쭉 보고 있는데요. 자, 이형진 프로 대 나카무라 스미레의 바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수가 33이었고요. 자, 첫 33에서 한 1, 2% 빠진 것 같습니다. 시작가도 53이 난 거 보니까. 자, 이렇게 네 가지 수가 정해졌고, 자, 그래서 귀를 먼저 붙였고요. 어깨 짚어갑니다. 뭐 붙이는 수가 추천이 조금 높습니다만 한 1, 2% 차이고요. 밀고 한 칸 뛰는 수와 느는 수 거의 차이가 안 나죠. 자, 날일자와 미는 수, 여기 조금 더 승률이 높습니다. 한 1.6% 정도고요. 맞고 날일자까지 하나의 정석 같은 진행이고, 자, 여기서 걸쳐갔는데 3-3을 조금 높게 쳐줬고요. 자, 여기서 협공을 갔는데 여기 모자로 붙여서 정리하는 거랑은 한 1. 몇 프로밖에 차이 안 납니다. 비슷하겠고요. 자, 양걸침과 3-3. 3-3이 조금 더 좁다고 보네요. 한 3%쯤 빠졌습니다. 자, 붙이고요. 젖히고 뻗고 3-3에 들어갔는데 3-3도 이쪽 3-3보다는 이쪽 3-3이 더 급하다고 보고 있네요. 좀 미묘한 자리긴 한데요. 어쨌든 흑의 승률이 이제 39.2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. 맞고 여기 일종의 정석적인 진행이고요. 자, 이 장면에서 그냥 젖혀야 됩니다. 이거는 뭐 하나의 교환이라서 뭐 큰 차이는 없고요. 그냥 젖히고 그 중간에 여기 단수 쳐두면 안 되는 거죠. 이것도 뭐 그냥 승률 차이 별로 없습니다. 자, 왜냐하면 단수 칠 때 패로 받을 거고요. 여기는 계속 이쪽에 뭐 선수 교환을 하고 들어가는 건데 뭐 계속 큰 차이는 없습니다. 자, 뭐 승률 차이 거의 안 나니까 그건 이 부분만 보겠습니다. 이게 패로 받고요. 패를 때릴 때 이때 패감으로 단수를 칩니다. 그러니까 중간에 단수 쳐놓으면 안 되는 거죠. 있고 딸 때 별다른 패감이 없습니다. 있고 이렇게 이제 지금 이쪽을 먼저 갔는데요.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축머리를 활용을 한 거죠. 자, 여기 두는 수랑 승률 차이는 별로 안 나는데 자꾸 여기 두라 그러니까 보겠습니다. 자, 저기를 그냥 이렇게 해서 이쪽을 지켜두는 게 굉장히 큰 수로 판단을 내리고 있네요. 자, 이건 이제 흙이 뻗어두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서 좀 전투가 벌어지겠네요. 자, 백이 이렇게 두는 게 조금 더 좋았다는 뜻이고, 실전에 축머리 활용한 것도 그렇게 나쁜 수는 아닙니다. 1.7% 차이니까. 자, 이 장면에서 그냥 축머리를 받아줘도 괜찮다고 봤는데 여기서 반발을 했습니다. 뭐 승률 차이는 거의 나질 않고요. 오히려 이 수에다 조금 더 플러스를 해주네요. 자, 일단 백은 일단은 두들겨야 되겠고요. 끊겠죠. 자, 이 장면에서 단수를 쳤는데요. 요수가 굉장히 많이 깎아먹었습니다. 여태까지 백이 조금 조금 벌어놓은 거 한 번에 다 까먹었네요. 16%가 날라갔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저기 한 칸 띄어서 약점을 지켜둘 자리로 보고 있고요. 흑도 이제 이쪽 귀가 크기 때문에 받아두고 단수를 칠 때 자, 이제 여기를 끌고 나오는 것보다는 빵 때림이긴 한데 끌고 나오기보다는 여기를 먼저 붙여보라고 하고요. 나갈 때 위를 이렇게 삭감을 해놓고 그러면 굳이 이거 살려올 필요가 없겠죠. 3, 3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. 자, 어쨌든 백이 지켜놓고도 써야 되는데요. 여기서 이거 단수 친수가 악수가 됐고요. 빠지니까 여기서 또 백이 이쪽으로 밀었는데요. 이 수는 또 엄청났습니다. 승률이 그냥 거의 반토막 났네요. 24%가 날라갔는데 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이쪽을 늘어서 이거 응수시키고 그냥 계속 변쪽으로 밀어 제끼는 것이 추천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쯤 하고 지키고 두들기고 한 칸 띄고요. 조금 뒷문도 열려있고 여기 약점이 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뒀어야 된다는 건데요. 자, 실전에서는 이걸 밀면서 바둑이 급속도로 백이 나빠집니다. 자, 두들기니까 또 젖혀야 되는 모양이겠고요. 이렇게 한 칸을 띄는 게 선수 모양이 됐습니다. 양단수를 쳤는데요. 여기서 또 10% 이상 날라갔습니다. 여기서 일단 지켜놓고요. 지금 백이 약점이 많기 때문에 자꾸 지켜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쯤 해놓고 이제 여기 귀를 보강을 하면 저 뒷만 나쁘니까 또 보강 들어가고요. 잇고 한 칸 띄고 자, 가르고 나오고요. 찌르고 자, 이거 굉장히 또 어지러운 싸움이 되겠는데요. 다시 여기를 또 움직이면서 상황을 물어보는데, 자, 어찌됐든 여기를 지켜놓고도 써야 된다. 뭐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. 여기를 양단수를 치고 이렇게 나갔을 때 이 빵때림을 해버렸는데 이게 빵때림이 아닌 모양이네요. 승률이 또 8%쯤 빠지면서 이거 갑자기 100의 승률이 한 자리가 됐습니다. 그 빵때림짜리가 아니라 여기를 늘어야 되고 계속 막히는 게 아프지만 다 당해줘야 되고, 그리고 나오게 되면 붙여서 지키고요. 뭐 저기 흑이 또 저기를 막으면 뭐 이런 정도로 조금 백이 웅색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게 드는 게 그래도 조금이라도 낫다는 뜻인데요. 일단 여기를 살려두고 두라는 얘기죠. 자, 실전에서는 빵 때리고 이렇게 되니까 다 죽었습니다. 그래서 승률이 이제 크게 승률이 90%가 넘어갔고요. 자, 뚫었는데 귀에서 뭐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워낙 그 이득을 받기 때문에 충분히 줄 수 있다고 보고요. 자, 그냥 끊는 것보단 젖히는 게 조금 낫다고 하는데 이거 뭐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빠졌는데요. 빠지는 수는 그냥 귀를 좀 단수 치는 게 좀 낫다고 보고 있네요. 뭐 큰 차이 나진 않지만 그냥 빨리 그냥 귀에서 안정을 취하는 게 좋다, 이런 뜻으로 보입니다. 자, 일반적이면 여기 다 굉장히 흑이 당한 모습이지만 여기서 워낙 이득을 받기 때문에 이게 뭐 귀에 집을 내고 선수 잡고 다른 데 가면 된다, 뭐 이런 뜻으로 보이는데요. 실제로는 조금 변쪽으로 갔고요. 자, 단수 치고요. 요게 올바른 방향으로 보고 있는데 뭐 큰 차이 나지 않습니다. 흑도 단수 치고 이거는 보류를 해도 괜찮다는 뜻인데 뭐 큰 차이 나진 않고요. 딸 때 이제 벌려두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쪽 모양이 커지기 때문에 일로 갔고요. 여기서 흑이 갈라쳤고 귀에서 받았고 뭐 변에서 다가오는 게 조금 높습니다만 큰 차이는 없고요. 벌려두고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귀를 정리하면서 여기까지가 60수인데요. 자, 그래서 이미 바둑이 굉장히 흑쪽으로 기울어진 상황이 됐습니다. 흑의 승률이 90%가 넘는 상황이었고요. 자, 이 바둑은 이형진 프로가 너무 물러서다가 중반한테 역전을 당했다가요. 다시 끝내기 위해서 뒤집으면서 한 집 반승을 거두긴 했는데 포석에서는 그 스밀의 좀 3단인가요? 좀 서둘르다가 이쪽에서 쫄딱 망한 그런 바둑으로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판을 봤고요. 자, 오늘 두 번째 판은 쉬쟈위안 구단과 양딩신 구단의 대결입니다. 자, 쉬쟈위안 구단은 이제 대만계 일본에서 활용하는 기사고요. 뭐 양딩신은 뭐 중국에서 손가락 안에 드는 기사죠. 자, 또 내수를 보겠습니다. 대각선 포석이 나왔고요. 이때 모두 소목이니까 굳혔습니다. 걸치겠죠? 받고 날짜 받으면 손을 빼나요? 손을 빼고 손을 뺐는데 추천수와 머리수는 큰 차이는 없고요. 자, 3-3으로 바로 갔습니다. 어깨 짚는 게 추천이긴 했지만 역시 큰 차이는 나질 않고 자, 막는 방향 저 방향을 바닥 막았고요. 그냥 가장 쉽게 정리가 됐습니다. 자, 이제 선수를 잡은 백은 귀를 완전히 정리, 특별히 딴 곳에 둘 곳이 없기 때문에 귀를 정리 들어갑니다. 그치고 끊겠죠? 아, 2단 젖히는 수를 내네요. 2배석일 때 2단 젖히는 수가 맞나 봅니다. 추천수도 여기고요. 자, 윗단수 치고 이을 때 이쪽 단수 치고요. 그러면 자, 건드리지 않고 축으로 잡는 게 보통 정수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축이 되어 있고요. 흑은 그러면 축머리 겸 해서 걸쳐 갖고 축머리를 방지했죠. 한 칸 조금 높게란 뜻인데요. 뭐 큰 차이는 없고요. 자, 그래서 귀에서 이제 흑이 선수로 정리를 합니다. 자, 여기서 빠질 거냐 2단 젖힐 거냐 역시 큰 차이가 없는 상황이고요. 빠지게 되면 젖히고, 자, 여기서 단수를 쳤는데요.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. 지금은 이어두는 정도겠고 잡고요. 그럼 변을 지켜야 되겠죠. 조금 멀리 갔네요. 뭐 0. 몇 프로 차이 났고. 자, 여기서 100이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? 자, 단수를 찾았는데요. 이거는 뭐 받아야 될 자리고. 자, 그 다음엔 어딜 갈까요? 자, 이쪽의 허한 부분을 지켰는데 추천은 여기부터 건드려서 뭐 좀 전투를 벌이는 건데요. 승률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자, 오히려 흑이 여기서 붙여갔는데요. 여기 한 4, 5% 날라갔네요. 자, 이 자리는 그냥 여기를 두고, 자, 이것은 서로 모양을 키웁니다. 아예 젖혀 이어놓고 두면은 그냥 다 받아두면서 집바둑 형태, 여기서 이쪽 집 만들고 이쪽 중앙 집 만들고 이렇게 진행을 해도 팽팽했다. 그런 뜻으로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실전에 이렇게 붙여간 것보다는 이게 조금 더 낫다는 뜻인데요. 아까 그 모양은 너무 두기 어려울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전투를 걸어갔습니다. 자, 그래서 위냐 아래냐. 자, 위로 젖히느냐 아래로 젖히느냐. 아래로 젖혔는데요. 위로 젖히라네요. 한 7% 차이 났습니다. 7%, 6%쯤 차이 났네요. 자, 위로 젖히면 늘고 나가면 또 늘고 이렇게 붙일 때 저쪽으로 바꾸요. 밀면 오히려 여기서 반발을 해버리네요. 그렇게 놓고, 자, 이것은 일종의 바꿔치기 비슷하게 될 확률도 있겠습니다. 중앙 버리고 저쪽 귀 부분을 흑이 차지가는 그런 그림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위로 젖혀서 싸웠어야 된다는 얘기고요. 밑으로 적은 건 너무 폭이 좀 좁게 잡았다 이런 뜻으로 보입니다. 자, 2단 젖히는데요. 방향이 이쪽 방향이 조금 더 낫다고 하네요. 한 3, 4% 차이 났고요. 자, 단수 치고, 자, 이거는 빵 때려주면 안 되겠죠. 자, 일로 미는 게 모양이겠죠. 자, 빠졌는데요. 자, 빠지는 수에 대해서는 이렇게 두는 것이 한 승률상으로 한 4%쯤 차이 납니다. 뭐 큰 차이가 없긴 한데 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한 칸을 충분히 비슷하게 두고 방비에 받아두면 그럼 때리고 뛸 때 단수 치고, 이건 이렇게 치고 있겠다는 뜻이네요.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뭐 여기를 조금 더 중앙을 조금 더 두텁게 처리할 수 있는 수법을 연구를 해야 되겠습니다. 조금 어렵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런 모양이 추천수였는데 실제로 알기 쉽게 늘었고요. 알기 쉽게라기보다는 흑이 좀 이쪽 방향 선택을 한 거죠. 자, 그럼 여기서 백은 어떻게 둘까요? 자, 축으로, 축인가요? 두두두두두두두. 축은 아니죠. 단수 쳤고요. 축이면 큰일 나는 거죠. 나가고 그 다음에 꽉 잇고요. 이 장면에서 이쪽 구자로 갔는데 젖히는 수가 조금 더 좋았다고 하네요. 한 5점 몇 프로 차이 났는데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젖히면 있고 있고요. 백은 저쪽 붙이고 나오는 게 맥점이겠죠. 그러면 받아두고 밀 때 여기까지 받아두네요. 꼬부리고 이거는 뭐 포석을 지났다고 봐야 되겠네요. 결국 이 돌을 이제 끌고 나오든가 여기서 뭐 어떻게 하든가 살아야 되는 모양인데 이게 추천수긴 한데 뭐 따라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실전에서는 여기부터만 뭉수를 물어봤는데 승률상으로는 4, 5% 빠져서 현재 흑의 승률이 한 39.7인 상황입니다. 자, 이쪽을 붙였는데요. 뭐 큰 차이는 없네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여기가 딱 정확하게 붙이는 곳이 급수였고, 자, 젖히고 끊었는데요. 끊은 수가 좀 안 좋게 판단이 되네요. 승률이 10% 날라갔습니다. 자, 이 장면은 이걸 먼저 해놓고 끊어라. 단수 있고 귀 살아야죠. 그때 여기를 단수 치고 이을 때 나와서 귀는 살고 요거는 아마 조금 잡힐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두는 것이 좋았다는 얘기인데요.
좀 어렵습니다. 뭐 포석은 이미 지나간 내용이죠. 자, 백이 단수를 치고 나왔는데요. 그 수보다는 호구를 치고 단수 칠 때 귀 살고 해결하고 빵 때려 놓고요. 귀 잡고 움직이고 공격 가고요. 계속 움직입니다. 자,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이 상변은 우상귀와 상변은 약간 바꿔치기 개념을 둬놓고 중앙 공방전으로 두는 거예요. 이게 백이 더 안전한 길이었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실제는 단수 치고 나오고 그 다음에 있고요. 흑도 이렇게 이었는데 그냥 양단수로 두는 게 더 좋았다고 하네요. 한 5, 6% 차이 났습니다. 자, 양단수 치고요. 빠지면 이쪽을 이어버리고 젖히면 2단 젖혀놓고 약점 때문에 저기를 보강하게 되면 단수 치고 이을 때 귀를 꽉 이으면 그럼 백은 요 흑은 요 백을 잡으러 가야 되겠죠. 자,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이쪽은 수상전은 백이 좀 이기겠죠. 설마 이거 흑이 이기면 말이 안 되니까. 자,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것이 흑이 조금 더 좋았다는 뜻인데요. 실제는 이렇게 단수 치니까 귀에서 살자고 하고요. 약간 뭐 한수 놓은 느낌이 있나요? 자, 그 다음 여기 둔 수도 굉장히 안 좋은 수가 판단이 됐습니다. 여기는 일단 늘어야 되고 이으면 자, 상변 벌려놓고 붙일 때 자, 구자 가고 여기 두면 있고, 아, 요거는 좀 수읽기가 좀 엄청나게 돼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두라고 하는데요. 여기는 뭐 수상전까지 걸려서 조금 판단하기는 어려운 모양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어놓고 단수 친수도 그냥 빠지는 걸 정수로 받고요. 잇고 붙여서 수를 조여 들어갔는데요. 그렇지만 흑의 승률은 좀 굉장히 낮습니다. 한 17%쯤 되고요. 단수 치는 방향이 틀렸다고 보고 있네요. 단수를 1로 치고 받고 나갈 단수 받아두고, 자, 이렇게 치고 나올 때 있고요. 잡을 때 붙여서, 자, 일종의 귀에서는 백이 살고 이 세 점을 이쪽 저쪽으로 활용하면서 흑은 양쪽을 두고 하는 건데, 어찌됐든 요것은 이제 백이 수습이 잘 됐기 때문에 82%가 나오는 그림이었습니다. 이렇게 되니까 75% 떨어졌고요. 잇고 받고 단수 잇고요. 아, 이건 뭐 여기 포석을 너무 지나와서 좀 애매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수를 조여 들어갔고 찌르고요. 자, 찌른 수도 그냥 이어서 된다고 보고 있네요. 여기도 잇고, 그러면 백도 살아야죠. 백 살고 흑 살고, 자, 이런 그림이 되고 백이 중앙을 가고 삭감 가고 받아두고요. 살아두고, 뭐 이 정도 되겠습니다.
자, 이거 지금은 젖히면 패맛이 좀 있는데요. 이 다음 어떻게 될지는 애매하긴 하지만 근데 백이 잘 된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중앙 돌렸고 비도 살았고. 자, 그런데 실전에서 흑이 또 이렇게 밀고 나와서 끊으면, 아, 끊지는 않겠죠, 설마. <laughs> 자, 이렇게 들고 잇고 어디까지 봐야 되나요? 호구 치고요. 호구 치는 수도 꽉 있는 걸 정수로 보고 있었습니다. 뭐, 좀 귀에 어떤 맛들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. 자, 그리고 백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고요. 자, 이거 하나 돌려치면 되니까 적당한 기에 돌려쳐야 되는데 이 부분 계속 어떻게 처리될지는 좀 애매합니다. 아이고, 이거 뭐 너무 심했네요. 중간에 끊었어야 되는데 빠지고요. 하나 끊어 놓고 뒷 단수 치고 빠져놓고요. 받을 때 꼬부려서 계속 전투가 벌어지네요. 아, 이거 더 진행하면 안 되겠습니다. 이게 80여 수인데요. 이미 여기 싸움이 벌어질 때부터는 이건 이제 포석의 영역은 지났고 전투와 수읽기 영역이라 이거 결말까지 쫓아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쯤에서 끊고요. 아까 포석 부분에서는 팽팽하다가 이쪽 부분에서 약간 좀 흑이 조금 무리를 하면서 현재는 지금 뭐 100에서 이제 95%입니다. 그렇지만 이거 조금 실력이 좀 수읽기에서 깨끗하면은 뭐 엄청나게 뒤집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찌됐든 모양상으로는 지금 흑이 굉장히 위험한 바둑으로 아직 못 살린 상황이고요. 뭐 백도 못 살았긴 한데 여기 약점들도 있고 그래갖고 전체적으로는 백이 편한 싸움으로 보고 있습니다만 굉장히 좀 어렵죠. 자, 여기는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끊겠습니다. 포석 정도에서 끊어서야 되는데 따라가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. 자, 오늘 두 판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른 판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